예수님은 제자들에게 평강을 주신 후 그들을 세상으로 보내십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아멘. 제자들은 이제 세상 가운데 복음을 전할 사도들입니다. 이 보내심의 사역을 위해 22절에 보면 예수님은 성령을 불어넣으십니다. 이 장면은 창세기 2장에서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생기를 불어넣으신 사건과 평행됩니다. 이는 새 창조, 곧 교회의 탄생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은 죄 사함과 관련된 위임입니다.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는 교회가 죄를 사하는 권세를 가졌다는 말이 아니라 복음을 통해 죄 사함을 선포하는 사명을 부여받았다는 뜻입니다. 교회는 세상 가운데서 화목의 복음을 선포하는 사자입니다. 그래서 죄가 씻기고 또 죄를 사하는 사명을 받은 우리는 스스로 죄인임을 고백하는 그리스도인들의 공동체, 곧 교회를 세워야 합니다. 코리 텐 붐의 일화를 보면 코리 텐 붐이 언니와 함께 수감 생활을 했던 라벤스브뤼크는 정말 끔찍한 곳이었습니다. 매일 강제 노역과 잔혹한 구타 소리가 끊이지 않는 말 그대로 지옥과 같은 곳이었습니다. 코리는 이렇게 회고합니다. 날마다 이해할 수 없는 고통과 말로 다 할 수 없는 비참함이 계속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어둠 가운데서 두 자매는 오히려 빛의 공동체를 이루었습니다. 몰래 반입한 성경 한 권을 의지하여 하루 일과를 마친 저녁이면 같은 감방 여성들과 모여 조용히 예배를 드렸습니다. 많은 수감자들이 그리스도를 영접하거나 마음의 평안을 얻었습니다. 코리는 훗날 당시를 회상하며 이렇게 씁니다. 주위의 밤이 깊어갈수록 하나님의 말씀은 더욱 밝고 진실하고 아름답게 타올랐습니다. 참혹한 현실은 바뀌지 않았지만 하나님의 임재가 느껴지는 순간만큼은 공포의 수용소조차 하나님의 성전이 되었던 것입니다. 한 번은 이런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코리와 베시가 지내던 막사는 벼룩과 이가 들끓는 공간이었습니다. 피를 파고드는 가려움, 밤마다 들리는 비명, 위생의 붕괴 속에서 코리는 날마다 불평을 쏟아냈습니다. 그러나 베시는 성경 말씀을 떠올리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범사에 감사하라고 하셨잖아. 벼룩도 하나님이 우리를 이곳에 두신 계획의 일부일 수 있어. 이게 얼마나 말도 안 되는 일이에요. 다른 감방은 그래도 벼룩은 없었어요. 그런데 예배를 드리는 이 공간에 벼룩이 있는 거예요. 불평할 만도 한데 오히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이것도 감사해야 돼. 벼룩조차 감사해야 돼. 이에 대해 코리는 마음속으로 도무지 납득할 수 없었지만 마지못해 순종하여 이렇게 기도했다고 회상합니다. 하나님, 이 끔찍한 벼룩까지도 감사합니다. 놀랍게도 그들의 방만은 간수들의 간섭이 거의 없었고 덕분에 그들은 매일 밤 자유롭게 찬송과 말씀으로 예배드릴 수 있었습니다. 벼룩이 이 방에 있으니까 간수들도 오지 않았던 거예요. 이해할 수 없는 방식으로도 하나님은 그들을 보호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예배하고자 하는 자들이 모였을 때 하나님은 그 예배를 이어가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보내심을 받은 자처럼 살아갔을 때, 감옥 안에서도 그리스도인들의 공동체인 교회를 이룰 때 하나님은 코리 텐 붐과 베시 가운데 함께 하셨습니다. 마찬가지로 보내심을 받은 우리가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할 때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